준비가 안 됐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스타기대입니다. 시즌4가 시작을 한지 하루가 지났습니다. 저는 이제 플레이 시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지금 79레벨을 찍었고, 지금 100레벨 찍으신 분들은 엄청나게 많죠. 지금 일단 79레벨 찍은 시점에 초반 leveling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스킬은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아이템 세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주 효율적으로 세팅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일단은 소환 강령을 하시려면 일단 키 세팅을 하셔야 됩니다. 요거가 지금 저는 D키로 돼 있죠. 시체 촉수를 D키로 쓰는데 왼쪽 클릭을 갖다가 스킬로 해버리면은 계속 이제 스킬을 쓰기 때문에 멈춥니다. 그거 이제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이때 설명을 드릴게요. ESC 누르고 설정 갑니다. 그리고 조작에 가시면은 이렇게 이제 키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동 상호작용 기본 기술칸 결합 체크가 되어 있으실 텐데 요거를 이제 해제를 하고요. 기본 기술칸에다가는 편하신 키 눌러서 쓰시면 되고요. 저는 D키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동 및 상호작용 있습니다. 이동을 할 때는 이제 왼쪽 클릭으로 왼쪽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분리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내용을 저장을 하시면은 몬스터가 있어도 이제 클릭을 해도 공격이 이제 안 되기 때문에 자유롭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소환 네크는 이 세팅이 좀 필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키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간단하게 빌드 메커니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해골 되살리기가 있죠. 쓰면은 지금 이렇게 빛이 납니다. 그죠? 이게 이제 빛이 나는 이유가 얘는 원래 이제 해골 되살려야 되는데 해골이 지금 최대 수치가 됐어요. 최대 수치가 되면은 이제 해골 사제를 소환해 가지고 8초 동안 하수인들을 강화를 합니다. 그러면은 하수인들의 공격력이 30% 증가하고 하수인들 최대 생명력을 40% 회복시킵니다. 그러니까 해골 되살리기를 쓰는 게 이게 이제 핵심이고요. 한번 썼다 그러면 얘는 지금 8초 동안 강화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워낙에 시체가 많이 생성되기 때문에 수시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냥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사냥을 해보면은, 자, 노화를 먼저 걸어줍니다. 거는 순간 얘는 받는 피해가 증가하면서 감속이 같이 걸립니다. 그러면 일단 벌써 딜이 증가됐고요. 그렇게 해서 이 해놓은 상태에서 바로 해골 되살리기를 쓰면은 얘가 또 강화가 되죠. 요것만 해주시면 되고요. 적이 잘 안 죽을 때는 노화 걸어주시고 시체 촉수를 써주시고 바로 취약을 걸어가지고 해골 사제. 사냥 자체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리고 보스 만났다. 보스 만나면은 노화 걸고 마른병 한번 써주고 딜 추가가 있기 때문에 보스를 상대할 때는 노화를 써주고 마른병을 써주고 그 다음에 시체 촉수도 같이 써주고, 그러면 또 취약이 또 걸리죠. 그런 다음에 해골사제 요렇게 써주시면은 예, 딜은 이제 풀딜이 들어갑니다. 궁극기를 사용하지 않는 빌드에서는 여기 이제 풀딜이 들어가는 그런 메커니즘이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궁극기를 안 쓰는 빌드입니다. 왜냐면은 초반 leveling 단계에서는 그렇게까지 딜이 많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소환만 해서 그냥 지나가면 그냥 일단 다 죽기 때문에 궁극기를 안 쓰는 빌드라는 점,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핵심 지속 효과는 그림자 마른병 요거를 쓰는 빌드라는 점을 참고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해골 마법학자와 골렘을 같이 쓰는 빌드라는 점 참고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아이템부터 가겠습니다. 자, 아이템 세팅 소개해드리기 전에 일단 이 세팅을 그대로 따라 한다는 가정하에 엄청나게 빨리 세팅을 하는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비술사 갑니다. 자, 처음에 이제 머리에다가 예를 들어서 굳은뼈를 쓰고 있죠. 자, 굳은뼈를 각인을 하겠다. 그러면은 아이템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아이템 들어가고요. 힘의 전석 클릭을 하시고 요 굳은뼈 있죠. 굳은뼈를 쓰시면 바로 굳은뼈가 나옵니다. 아무것도 안 친 상태에서는 들고 있는 위상이 다 나오기 때문에 찾으려면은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 피바람을 찾고 싶다. 그러면은 갑바 넣으시고 여기서 바로 피바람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바로 피바람의 위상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인을 빨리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 가지 더 꿀팁을 드리면은 초반에 일단 뭐 미지의 수정이라든지 천사의 숨결이라든지 재료에 대해서는 이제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수급이 아주 원활하게 되기 때문에 이 점은 뭐 신경을 쓸 필요가 없고요. 아이템 세팅하는 순서는 일단은 무조건 담금질을 하시고 그 다음에 위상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이 담금질 같은 경우에는 재료만 소모가 되고 골드가 소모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원하는 담금질을 붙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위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위상 자체가 골드가 들기 때문에 초반에는 조금 골드가 모자라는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어템 같은 거를 주우신다 그러면은 바로 분해를 하지 마시고 상점에 갔다가 파시면 됩니다. 그걸로 골드를 수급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섬뜩한 축복을 모아가지고 속삭임 퀘스트를 깨게 되면은 그것도 이제 한 200~300만원 골드를 벌 수가 있거든요. 그걸로 골드 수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초반에는 레어템을 무조건 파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제 경험담이기 때문에.
돈이 조금 모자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서두가 조금 길었는데 바로 아이템 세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담금질 같은 경우에는 시체 촉수 크기 두 부위 붙이시고 노화 크기 두 부위 붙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필요한 저항 붙이시면 되고요. 자, 기본적으로 옵션 자체는 지능, 최대 생명력, 그리고 방어도 9230인가요? 그까지만 맞춰주시면 되기 때문에 그 위로 올라가는 방어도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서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머리에 위상은 굳은 뼈의 위상을 쓰고요. 가슴에는 피바람의 위상, 장갑에는 부패의 위상, 바지에는 불가사의한 위상, 신발에는 무광의 위상, 그리고 무기는 마법봉을 추천드립니다. 행운 적중 확률이 있기 때문에 생환의 위상을 쓰고 있습니다. 자, 목걸이는 저주받은 위상, 반지 안쪽은 휘감는 위상, 또 반지 안쪽은 광분한 위상, 중심점에는 마른병 위상을 쓰고 있습니다. 이제 노화 크기 저는 지금 세 부위가 붙어 있는데 이게 세 부위가 붙으면은 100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체 촉수 크기 두 부위, 노화 크기 두 부위, 요게 이제 아마 베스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아이템 옵션 같은 경우에 바지를 보시면은 해골 마법학자 숙련 요게 붙어 있습니다. 요거를 붙일 수 있는 부위는 다 붙여 주셔야 되는데 장갑이랑 바지에서 이게 붙기 때문에 장갑이랑 바지에서 해골 마법학자 숙련을 꼭 챙겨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세팅을 해 주시면 되고요. 장화에서는 필수적으로 이동속도 옵션이 필요합니다. 소환 강령술사의 유일한 단점이 기동성인데, 기동성을 갖다가 우리는 최대한 이동속도를 끌어와 가지고 보완을 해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동속도, 그리고 담금질도 이동속도 붙여주시고, 목걸이에도 마찬가지로 이동속도, 담금질도 이동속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담금질에서 또 최우선적으로 챙겨주셔야 할 거는 해골 마법학자 피해 붙일 수 있는 부위 다 붙이시면 되고요. 그리고 해골 마법학자 공격력이 두 번 시전될 확률, 이것도 저는 좀 올려줬습니다. 여기 지금 두 부위 붙여놨죠. 여기도 해골 마법학자 피해, 여기도 해골 마법학자 피해. 이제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은 지금 해골 마법학자로 주는 피해가 1132%가 올라갔네요. 지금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망자에서 설명드리면은 해골 전사는 시체를 많이 생성해야 되기 때문에 수학자 요걸로 세팅을 해줬고요. 자, 그리고 해골 마법학자는 암흑의 이제 두 번째 요걸로 세팅을 해줬고요. 그리고 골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거는 또 자동 발동이죠. 골렘이 피해를 받으면은 뼈쐐기를 방출하면서 4초 동안 취약 상태로 걸어준다. 뼈골렘 두 번째 거를 채택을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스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완전하게 세팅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leveling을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은 수월하게 leveling을 할 수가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제 수학, 강화된 수학까지 하나, 그리고 마른병 하나, 초자연적 마른병까지 하나 찍습니다. 요거는 일반 필드에서는 거의 사용을 안하고 이제 보스 상대할 때 마른병에 걸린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합니다. 요거 때문에 쓰는 거고요.
자, 그리고 잘린 살점 3개, 그리고 피한개는 생존기로 쓰시면 됩니다. 피한개 하나, 끔찍한 피한개까지 하나, 그리고 기분 나쁜 수확 3개, 죽음의 동력 3개, 해골 되살리기를 계속 쓰면은 시체를 소모하게 되죠. 그때 정수를 계속 생성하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3개를 찍어줬습니다. 죽음의 은총 3개, 이동 속도가 증가하죠. 죽음의 접근 3개, 저주를 항시 걸기 때문에 피해 증폭 필수로 3개를 찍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해골 마법학자 숙련, 요거는 무조건 3개를 다 찍어주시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장갑과 바지에서 스킬을 챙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노화를 쓰는 빌드입니다. 자, 노화, 흉측한 노화까지 하나 줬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생명력이 100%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90%로 이제 깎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0% 미만이고 노화가 걸려 있으면 이제 바로 즉시 이제 처형이 되죠. 바로 죽어요. 근데 우두머리에게는 효과가 없습니다. 자, 시체 촉수 하나, 역병 걸린 시체 촉수까지 하나, 궤적 껍질, 요것도 강령은 이제 보강 베이스이기 때문에 궤적 껍질을 또 3개를 찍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사신의 추적 3개, 어스름 3개, 공포 3개를 찍어줬습니다. 자, 고무적인 지도자 3개, 지옥의 사령관 3개, 죽음의 변호 3개, 정수 속박 하나를 찍어줬습니다. 핵심 지속 효과는 그림자 마른병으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50까지는 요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 저는 지금 79레벨이기 때문에 정복자를 이제 대충 세팅을 했긴 했습니다. 여기 이제 완전하게 세팅된 게 아니라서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착취 문양 줬고요. 첫 번째 보드. 자, 두 번째 보드는 이교 우두머리 보드에다가 요게 이제 필수죠. 마법학자 문양을 줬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보드에는 죽음의 냄새 문양은 일단은 의연함을 줬습니다. 이게 이제 보강이 상시 보강이 되기 때문에 피해 감소 챙기는 형식으로 의연함을 넣어줬고요. 요건 근데 아마 저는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보드는 식인 보드에다가 요거는 이제 찍을 거고요. 그리고 또 문양이 하나 있죠. 일단은 요렇게 가시면은 되겠습니다. 엔드 세팅 되는 대로 또 공유를 드릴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요렇게 세팅을 해가지고 악몽 던전 도는 영상 요걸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준비가 안 됐다.